잘 자랐다. 와, 올해 고추 대박이겠는데. 아니, 이걸 왜 이렇게 뜯었대냐 니네 아빠는. 아, 이거 약초라고 쓰려고 했더니만 이렇게 다 뜯어버렸네. 에휴, 정말. 아유, 세상에 이 약초를 갖다가. 아유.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가까워. 서천의 자랑 언니 곰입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어저께 잡초를 막 뜯다 보니까는 세상에 잡초 속에서 약초의 약초, 예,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약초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비름나물입니다. 비름나물. 비름나물은 종류가 한 대여섯 가지, 네다섯 가지 되는데요. 그 중에서 언니곰이 오늘 소개할 거는 참비름나물과 쇠비름나물 두 가지 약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려서 또 맛있게 먹어봐야죠. 효능부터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고요. 시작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얘는 쇠비름나물입니다. 한번 제가 꺾어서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우리 여러분들도 연세 드시고 있으신 분들은 이거 어렸을 때 어머님이 무쳐줘서 드셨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얘 쇠비름나물은요, 비름나물은 다 똑같아요. 길게 오래 맛있게 잘 먹으면은 무병장수할 수 있다고 해서 장명채라고도 합니다, 여러분들. 예, 오메가3가 콩, 참치, 상추보다 몇 배가 더 많다고 해요. 그래서 어설픈 보약은 명함도 못 내미는 엄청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쇠비름나물입니다. 얘는요, 햇볕에 말려도 또 다시 살아나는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약초 중에 약초이랍니다. 예. 악창과 종기를 치료하는데 놀랄 만큼 효험이 있는 약초인데요. 혈액이 맑아지면서 온갖 독소들이 빠져나가서 무병장수할 수 있다고 하는, 옛날부터 진짜 이름이 높았다고 하는, 예, 쇠비름나물입니다. 세상에, 얘 좀 봐요. 이 줄기. 와, 이 줄기에 수분이 많아갖고 햇볕에 아무리 말려도 죽지 않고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한다는, 예, 쇠비름나물입니다. 진짜 보기만 해도 약초답네요. 예, 이거 얼른 채취하고요. 또 참비름나물 소개해드리러 가야죠. 예, 뜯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얘도 비름의 종류인 참비름입니다. 얘도 아까 쇠비름과 마찬가지로 무병장수할 수 있다는 장명채라고도 불립니다. 참비름 얘는 무침, 국, 녹즙으로도 다양하게 여러가지 방면으로 사용해서 먹을 수가 있는데요. 요즘에는 이거를 시금치 대용으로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예, 참비름나물은 시금치보다 4배 많은 칼슘과 오메가3를 갖고 있으며 골다공증 개선과 예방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밑에 부분이, 뿌리 부분이 이렇게 불구스름한 게 이게 참비름입니다. 참비름. 발음도 안 돼. 그러면 한번 요것도 따볼까요? 네. 아우, 지천에 널렸네. 지천에 널렸어. 세상에. 조금 얘는 크기는 한데 데쳐서 먹으면은 이것도 맛있어. 아이고, 지천이다, 지천이야. 아이고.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나물을 만들어 봤습니다. 참비름나물, 쇠비름나물. 당연히 맛은 다르겠죠? 하지만 효능은 아주 뛰어난 나물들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이거를 지금 비름나물을 최소한의 양념으로 소금으로만 간을 했습니다. 단맛도 돌고요. 아주 고소해요. 제가 좀 젓가락으로 많이 떠서 먹었는데 <clears throat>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고 단맛이 돌아요. 이래서 시금치 대용으로도 사용을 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아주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쇠비름나물을 먹겠습니다.
네, 쇠비름 나물도요. 여러분들 소리 들으셨죠? 아작아작아작 하죠? 제가 지금 데친 게 한 1분 못되게 데쳤는데 아주 아작아작하고 맛이 깔끔해요. 제가 이거 쇠비름 나물은 소금 양념으로 안 하고 고추장 양념으로 한 이유는 전에도 제가 먹어봤는데 그냥 소금으로 해서 무치니까 약간 좀 풋내가 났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무칠 때는 제가 고추장을 조금 넣어서 무쳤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드시게 된다면은 고추장 양념해서 드시면은 그래도 풋내도 안 나고 이렇게 아작아작하고 깔끔한 맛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언니곰 오늘 무병장수에 좋다는 나물들, 비름나물 두 가지 종류, 참비름나물, 쇠비름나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더운 여름철에 건강한 음식, 건강한 나물들 많이 드시고 건강한 여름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예, 언니곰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